국산 5등급 암말들의 1400m 경주 부산 경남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출발대 이탈이 매끄럽지 못했던 5번 닥터 해피 안쪽으로 급하게 질러 들어갔습니다. 2번 천하건강이 압도적인 선행력을 펼치면서 2마신차 선행을 잡습니다. 1번 세븐퀸이 안쪽에서 2위권, 6번 국대 미라클이 3위에서 2위까지 도약하고 바깥쪽 9번 투큐트걸이 4위로 따라갑니다. 바깥쪽 12번 해랑진주, 안쪽에는 11번 퍼플망고가 그 뒷선을, 4번 스토밍 매직이 그 뒤를 형성한 가운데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10번 퀸즈 플래타와 8번 네옴시티, 하위 그룹 5번 닥터 해피와 3번 남도 1등, 7번 성원스타입니다. 선두는 단독 선행을 이끌고 있는 2번 천하건강 5마신까지 벌려내고 있습니다. 2번 천하건강과 유현명 기수 단독 선두에 6번 국대 미라클과 송경현 기수, 안쪽에는 1번 세븐퀸과 최은경 기수, 바깥쪽 9번 투큐트걸과 이성재 기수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단독 선두를 이어가고 있는 2번 천하건강입니다. 직전 경주 무려 11마신차 우승을 거두었던 2번 천하건강이 단독 질주를 이어가고 있고 1번 세븐퀸이 추격합니다만 아직까지 격차 3마신 이상 벌어져 있습니다. 2번 천하건강 단독 선두에 1번 세븐퀸과 최은경 기수가 추격합니다만 아직까지 2위에 머무르고 있는 1번 세븐퀸, 뒷선에서는 10번 퀸즈 플래타와 김혜선 기수가 종반 안쪽 파고들면서 3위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2번 천하건강은 선두 굳혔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단독 선두. 그리고 1번 세븐퀸과 10번 퀸즈 플래타, 2번 천하건강과 유현명 기수 초반부터 끝까지 앞서 있었습니다. 직전 경주 선행으로 11마신차 여유 있는 우승을 거뒀던 천하건강이 이번 경주도 초반부터 선행을 잡으면서 마지막까지 버텨냈습니다. 그리고 1번 세븐퀸과 최은경 기수, 10번 퀸즈 플래타와 김혜선 기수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2번 천하건강, 1번 세븐퀸, 10번 퀸즈 플래타, 4위로는 8번 네옴시티, 5위로는 9번